저는 77학번으로 충북대학교 공과대학 화학공학과를 입학해서 84년도에 제가 졸업했습니다. 충북대학교를 졸업한 것에 대해서 늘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까지 생활해왔습니다. 저는 사실 수학을 좋아해서 사범대 수학교육과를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교사라는 직업에 제 스스로가 좀 답답할 것 같아서 공과대학으로 가자고 이제 이과다 보니까 바꿨는데, 화학공학과가 상당히 심오한 학문이고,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화학공학과가 기초학문이다 보니까 상당히 좀 세심하고 좀 아주 다양한 그런 기초공학이다 보니까 힘든 것도 좀 많이 있었는데요. 화학공학과는 충북대 공과대학이 생기면서 제일 먼저 생긴 그런 대학이라 그 과에서 선배들도 많이 계시고 선택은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77년도에 입학해서 그때만 해도 학교는 상당히 좀 낭만적이었죠. 그때는 단과대학이다 보니까 지금같이 종합대가 아니다 보니까 규모도 작았고, 교수님들과 학생 또 선후배 간에 체육대회도 하고 같이 그 대학교 그 뒷동산에 가서 같이 막걸리도 먹고 왔던 그런 낭만이 있는 그런 추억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그 당시는 79년도에 11.6 또 80년도에 또 민주화의 봄 해서 상당히 사회가 혼란스러웠고 상당히 어지럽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마다 민주화 시위나 집회도 많았고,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었지만은 그래도 학교의 그 친구들 간에 또 동기들 간에 아주 우정이 있고 그런 좋은 추억들을 많이 담아내면서 인생 공부를 많이 했던 그런 시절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대학 졸업 후에 전공보다도 새로운 진로를 모색하자 하고 고민하다가 대우자동차 영업관리직 사원 모집하길래 제가 거기를 제가 지원해서 합격이 돼서 그때부터는 전공과 다른 그런 일로 계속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우자동차 영업관리직 사원으로 있으면서 한 3년 정도 지났나요? 그때 제가 전국에 르망 판매왕으로 뽑혀가지고 동경 모터쇼에 견학하는 그런 기회도 주어졌고, 또 동경 모터쇼를 갔다 와서 또 새로운 세상을 보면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첫 도전이 지방의회 진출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때가 91년도였죠. 그때 30년 만에 부활한 그 지방자치제 33살의 나이에 출마해서 당당히 당선이 되어서 최연소 의원으로 재선을 하게 되었고, 또 삼선은 또 불출마하고 바로 시장 도전을 해서 한번 실패를 하고, 또 2년 후에는 국회의원에 도전해서 제1당인 그때 한나라당 공천받아서 출마하고 또 철저으로 낙선한 다음에 2002년도 44살에는 제천시장에 도전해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선 8년간의 제천시장직을 마치고 또 삼선 불출마하고 국회를 이제 도전하고자 노력해 왔는데, 제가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한 탓에 삼수를 하고 뒤늦게 이렇게 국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정치인은 무엇보다도 그 공적인 마인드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미래를 내다보는 어떤 그런 뭐 혜안도 있어야겠지만은 무엇보다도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또 미래 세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하는 그런 어떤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늘 변화 혁신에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또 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생활하는 게 뭐 중요하다 생각하고, 저는 이제 이래 정치에 입문한 지가 지방정치부터 30년이 되다 보니까 오직 일관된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소신껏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후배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은 참 우선 용기를 가지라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더군다나 2000년도 또 2020년도 21년도에 입학한 학생들은 아직도 캠퍼스에 추억이 없이 이렇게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코로나를 극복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4차 혁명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앞으로 급변하는 이런 시대 변화에 따라서 새롭게 준비하고 또 자기 자신을 그 내공을 키우는 어떤 그런 일들을 학창시절부터 해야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무엇보다도 도전의식을 가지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도전감 없이는 무엇이든지 이룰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꿈을 설정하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 속에서 자기의 성찰, 어떤 자기의 노력, 또 자기의 어떤 모든 그런 준비와 어떤 절제가 꿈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 속에서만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꿈을 가지고 늘 도전하는, 또 앞으로 5년 후, 10년 후의 나의 모습을 그리면서 오늘을 준비하는 그런 그 노력들이 매우 좀 바람직하지 않겠나, 제 선배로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꿈은 잃지 말고 늘 도전하는 그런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충북대학교 벌써 70년이 됐습니다. 70년을 달려온 충북대학교, 앞으로 대한민국 나가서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또 세계적인 지도자, 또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를 많이 배출하는 그런 명문대로 발전하기를 거듭 기원합니다. 충북대학교 화이팅!